예, 우리 평소보다 수요 예배가 조금 늘었어요. 예, 오늘 찬양 연습 때문인 걸 잘 압니다. 예, 그래도 낯뜨거워하지 마시고 또 이럴 때 나, 나오지 또 어느 때 나오겠어요. 우리 서로에게 우아이야 아, 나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의미를 담아서 하겠습니다. 우와 이야. 오늘 또 교역자가 새로 왔어요, 두 분이. 그래서 뒤를 보시고 우리 교역자들 한번 일어나 보세요. 네, 우리 교역자들 우와 이야 하겠습니다. 우와 이야. <laughs> 예, 우리 예, 참 수요예배가 저는 참 기대되고 설레고 그렇습니다. 말씀을 나눈다는 것은 또 목회자의 특권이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과 늘 말씀을 나누는 기쁨이 있습니다. 특별히 모세오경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세대한, 세대에 대한 개념들을 많이 익혀왔는데요. 그렇습니다. 결국은 세대와 세대가 연결되는 그 연결고리가 바로 말씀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면 오늘 여러분들 가정이 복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도 복되게 성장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아, 말씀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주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저도 성경 렉처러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말씀을 성도들에게 귀에 쏙쏙 들어가게 할까를 고민 많이 했습니다. 결론은 그렇습니다. 아, 말씀이 에, 여러분에게 쉽게 들려지면 언젠가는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능력으로 바뀔 날이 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권능을 받을 때야 비로소 여러분이 성령 충만해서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시는 그런 분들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디플러스 주일을 선포하고 이번 주면 우리가 초청주일인데 다들 고민들은 다 하셨을 거예요. 그래도 한 명이라도 어떻게 전도해 보려고 애쓰고 또 어, 평소에 관심 가졌던 대상자들에게 우리 교회 한번 와보라고, 또 겸사겸사 또 음악회도 하니까 감사음악회 한번 참여해 보시라고 아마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그런 마음들이 모아져서 또 이번 주일날 우리 많은 분들이 교회를 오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디안과의 전쟁을 위해서 오늘 본문에 나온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셨습니다. 기드온에게 믿음 있는 삼백 용사를 붙여주셨습니다.
이는 마치 페르시아와 그리스의 도시동맹 국가 간에 싸울 때에 그 도시동맹 국가에 스파르타라고 하는 군대가 있었거든요. 여기에 왕이 레오니다스라고 하는 왕이에요. 여러분 삼백 영화 보셨어요? 예, 무슨 건장한 남자들이 웃통 다 이렇게 벗고 막 이렇게 막 근육 자랑하면서 방패 하나 들고 창 하나 들고, 그래서 페르시아 군대들은 막 코끼리 몰고 코뿔소 몰고 오고 막 온갖 무기들 다 갖고 수많은 사람들이 막 몰려오는데, 레오니다스와 삼백 용사가 그 언덕에, 그러니까 절벽 같은 데에 길목을 딱 막아서고 이 페르시아 군대를 막아내는, 물론 그들이 전멸하기는 했지만 영화상으로 그 장면을 보는 것 같아서 흐뭇해요. 그런데요, 그들은 잘 훈련된, 그리고 그 좁은 길목에서 지리적인 유리함을 가지고 전쟁을 했지만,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어떠한 무기를 사용한 게 아닙니다. 몇 가지 도구를 사용하기는 했어요. 또 이런 생각을 해봐요. 어떤 사람들은 이거, 이걸 설교할 때, 어, 그 좋은 무기들을 다 내버려 두고 마치 이런 도구들을, 항아리, 횃불, 뭐 이런 것들, 나팔 이런 것들을 사용했다고 보는데, 지난 시간에 말씀을 열심히 들은 사람은 기억할 거예요. 여러분, 사울과 요나단이 전쟁할 때 누구만 칼이 있다 그랬어요? 예, 사울과 요나단만 칼을 들고 있었다 그랬어요. 그만큼 그때 시대에도 칼이 그들에게 흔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 무기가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뭐 들만한 뭐 나무라든지 <laughs> 쇠, 쇠망치라든지 뭐 그런 거 들고 왔겠지요. 그런데 그마저도 그 이후에도 그랬지만 그 농기계들, 이제 농사에 쓰일 기계들도 자신들이 이 철을 연마할 수 있는 기술이 안 돼서 이웃 나라인 블레셋에 가서 그것을 연마해 올 수밖에 없는, 또는 그런 기술자를 불러서 그런 도구를 연마할 수밖에 없는 그런 때였었어요. 자, 그런데 이 기드온이 이제 사사로 세워질 무렵, 바로 전 상황인데요. 이스라엘이 추수 때마다 이 미디안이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성경에 보면 한 칠 년 정도. 그래서 칠 년쯤 되면 이 미디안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땅을 점령하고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칠 년 동안이면 농가 마을에 아마 곡식도 저장돼 있을 것이고 뭐 그랬을 거예요. 많, 많은 것들이 저장돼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한 번 와서 자신들이 딱 차지하고 이제 다 먹어치우는 거예요. 다 황폐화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떠나가는 거예요, 마을을. 이 미디안은 유목민족들이었었어요. 그래서 에, 그 땅을 차지하고 토지의 소산들을 다 완전히 황폐하게 만드는 거죠. 저장되어 있는 음식 다 먹어치우고, 또 자연에서 난 것들은 자신들이 부리는 그런 말, 또 가축들, 이것들을 먹이면서 온 땅을 다 황폐화시켜 버리는 거예요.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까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들이 제사장 나라 율법을 어기고 가나안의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에 이 일이 생겨난 것입니다. 우리가 레위기를 묵상할 때 징계 삼 단계 들어보셨죠? 예, 모르는 척 하지 마시고요. 또 <laughs> 징계 삼 단계가 뭐라 그랬어요? 일 단계는 흉년이 든다 그랬어요. 땅에 소산이 없다 그랬어요. 그 다음 이 단계는 뭐라 그랬어요? 예, 곡식을 이렇게 얻어도 그것을 이웃 국가들이 수탈해 간다, 빼앗아 간다 그랬어요. 그리고 징계 삼 단계는 예, 나라를 빼앗긴다 그랬어요. 나라를 빼앗겨서 그 땅이 황폐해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니 이, 이들이 에, 어, 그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에, 그 말씀을 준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미디안의 침략이 주기적으로 발생했고 또 모든 것들을 빼앗기는 처지에 몰렸다라고 할 수 있겠죠. 어떤 분들은 또 그래요. 아니, 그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그것 때문에 생겨났는지 그 상관관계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라고 묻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레위기 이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언급하고 그 뒤에서부터 징계 일 단계, 징계 이 단계, 징계 삼 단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징계 몇 단계예요? 이 단계, 이 단계. 그러니까 좀 지나친 거죠. 그러니까 가나안의 우상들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웃나라가 주기적으로 털어가는 거예요. 계속. 그 쌓을만 하면 털어가고 쌓을만 하면 털어가고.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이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미디안으로부터 당하는 이스라엘의 고통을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저는 참 우리 하나님이 물론 분노의 하나님, 진노의 하나님으로도 나타나시지만 주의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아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저들이 돌이켜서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 바로 기드온이었습니다. 이거 외우는데 제가 학교 시험 때, 여러분 여기 얼굴에 뭐가 많이 껴요? 기미 주근깨, 기미. 기드온, 미디안, 기드온, 미디안. <laughs> 제가 외웠던 방식이라 좀 올드하긴 한데, 예, 그렇게 외웠던 게 기억이 나요. 근데 얼마나 하나님께서 안타까우셨으면 이 기드온을 불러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그랬어요. 도대체 미디안 사람이 몇 명인데 한 사람 치듯 하게 할까 궁금하시죠? 예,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십삼만 오천 명입니다. 십삼만 오천 명을 한 사람 치듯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정도 말씀하시면 여러분 용기가 나십니까? 아멘이 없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십삼만 오천 명을 한 명 치듯 하리라 용기가 나십니까? 예, 용기를 내셔야죠. 여러분에게 오늘 광주 시민 십만을 여러분에게 주셨다 하면 아멘하고 뛰쳐나가야 돼요, 사실. 그때부터 여러분 막 전도하면서 만나는 사람마다 남광교회 와보십시오 하고 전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감동을 줄 때가 있다니까요. 제가 그런 사람을 여러 봤어요. 어느 날 내가 십삼만 오천 명은 아니더라도 내 남편이라도 어떻게 한번 구원해보고자 기도하는 사람 많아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우리 교회 한 이 년 동안 제가 이렇게 지켜보는데 밖에서 아내만 슬쩍 내려놓고 이렇게 기다리거나 가버리시는 남편분 중에서 우리 교회에 입성하신 분들이 여럿 됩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다 와서 예배드리고 계셔요. 그래서 그 가정들을 보면 그냥 흐뭇해요. 오늘도 우리 창기밥집에 다녀왔는데 이 가정을 보면 흐뭇해요. 우리 이근진 권사님하고 첫 예배 드리러 갈 때 달랑 우리 집사님 한 분만 떡하니 교회 나오셨는데 남편 나오죠, 자녀들 나오죠, 손주들 나오죠. 얼마나 아멘도 안 하셔요. <laughs> 이게 다 아멘 할 일들이라니까요.
어떤 집사님은 목사님 제가 내년에는 이걸 못하고 일부 찬양대 서기를 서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이제 남편이 겨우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는데 제 꿈이 남편과 함께 일부 찬양대, 찬양대에 서는 겁니다. 그래서 하, 마음이 흐뭇하더라고요. 그냥 중요한 직책을 하나는 내려놓지만 그래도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그 남편이 믿음 가운데 성장하는 걸 보기 위해서 그렇게 선다는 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제가 말로 다 못해요. 그 한 가정 한 가정들의 그 심방 때 기도 제목 내놓은 것들 가지고 기도하면서 야, 이 가정이 드디어 응답되고 저 가정이 응답되었고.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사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것을 잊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만 지키면 되는데 그걸 못한 거예요. 왜 그걸 못했을까? 좀 너무나도 안타까워요. 자, 이제 기드온에게 이제 특별히 그를 세우시고 이제 십삼만 오천 명을 한 사람 치듯하리라 해놓고 한 가지 특별한 명령을 내립니다. 그게 뭐냐면 우상을 제거하라. 우상을 제거하라. 그래서 밤에 병사들을 이끌고 몰래 들어가서 먼저 제일 먼저 한 게 우상들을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밤에 기습해서 그들을 무찌르게 된 것인데요. 자, 그런데 미디안의 군대의 숫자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십삼만 오천이 어떤 그림인지 십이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아멘. 한마디로 하면 빼곡하게 그냥 그 들판에 빼곡하게 들어찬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제 음, 거리에서 이렇게 데모한 적이 있을 때 정말 많이 나올 때는요, 도로가 이렇게 굴곡져서 저 올라가는데 이 굴곡져서 올라가는 도로가 팔 차선이에요. 근데 도로가 안 보이고 사람의 까만 머리만 보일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앞장서 가다가 뒤에서 보니까 저 끝까지 사람이 쫙 그냥 끝까지 다 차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봐야 한 십만이에요. 그런데 십삼만 오천이면 얼마나 많은 겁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질려요. 그렇게 보면, 야, 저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상대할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든다는 거죠.
자, 그런데 기드온이 사람을 모았어요. 몇 명이 모였을까요? 처음에 삼만 이천 명이 모였어요. 어, 꽤 많아요, 그래도. 예. 이 정도라도 싸워준다면 감지덕지예요. 그런데 뭐예요? 두려워서 떠는 자를 돌려보내래요. 그랬더니 얼마가 떠나버렸어요? 뭐 한두 명 떠난 게 아니에요. 예, 이만 이천 명 나가고 만 명 남았어요. 야, 이거 십삼 대 일을 아닙니까? 그런데 또 여기서 정리돼야 될 사람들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게 누구냐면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 만한 사람. 이 전쟁이 끝나고 나면 이게 다 내 덕이야, 나 때문에 이긴 거야 라고 말할 만한 사람들 다 내보내, 내보내도록 했어요. 물론 성경에는 이 물 마실 때에 한 손으로 물을 이렇게 떠서 주위를 둘러보고 마시는 사람 삼백 명을 고른 건 맞아요. 그러나 성경에 더 정확히 표현하면 그건 구별법이었고, 성경에 나타난 기록은 이 전쟁을 수행하고 나서 그 영광을 자기가 가지지 않고 하나님께 올려드릴 만한 사람 삼백을 뽑은 겁니다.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 이것을 토대로 보면 많은 사람이 꼭 필요한 것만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사람, 즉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는 사람이 세워진다고 하면 여러분 숫자가 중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하나님이 싸우시는데 그 전쟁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이 싸움의 결말은 두 왕 세바와 살문나가 다 죽어 사라집니다. 대승을 거둡니다. 십삼만 오천 명 중에서 몇 명이 죽었다고요? 십이만 명이 죽어나갔습니다. 그리고 만 오천 명이 살아서 도망갔습니다. 저는 이 결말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왜 삼백 용사를 택하셨을까? 오늘 이것 하고 마칠게요. 첫째는 두려워서 떠는 자를 보내고 일만 명 남았을 때에 그들 중에 자기 스스로 높일 만한 구천칠백 명의 사람도 내보냈어요. 다시 말해서 제사장 나라의 충성도를 높일 만한 자를 남겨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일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 일을 딱 해서 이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고 박수치는 사람, 이런 사람 뽑은 거예요. 그런데 딱 봐도 이거 김장일 끝나면 아유 내 덕분에 이거 김장 잘 끝난 줄 알아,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은 그냥 사전에 다 그냥 차단, 차단.
그래서 우리 저 김장하게 되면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면, 잘 들으세요. 이 김장 끝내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하고 끝내야 돼요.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기드온과 삼백 용사 같은 사람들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삼백이 아니라 오백이든 천 명이든 다 이런 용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창을 들고 물을 마신 사람들, 끝내 물을 마시면서도 창을 놓지 않았던 그 삼백 명을 선택하셨는데, 이런 사람들이 매사에 많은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미리 아, 이것은 이렇게 되고 저건 저렇게 되고 신중하게 판단하고 고려하는 사람들. 그래서 꼼꼼하게 준비하고 세세하게 준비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생각 없이 왔다가 그냥 헤헤 하고 그냥 가버리는 게 아니고, 내가 오늘 어떤 사역이 있는데 내가 거기서 맡은 역할이 뭐고, 내가 어떤 역할을 하면 좋고, 내가 혹시 맡은 역할이 없어도 내가 참여해서 내가 이 사역에 든든한 응원하고 지지자가 되겠다 하는 마음 가지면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쓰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말만 많고 일만 만드는 사람, 규모 없이 일만 만든다. 성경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규모 없이 일만 저질러 놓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겠냐 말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신중하고 목적에 부합되게, 우리가 예배드리러 왔으면 예배에 집중하고, 찬양하기 위해서면 찬양에 집중하고, 기도하기 위해서는 기도에 집중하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에 대해서 마음 뿌듯해 할 만한 성도들이 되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세 번째는 이 삼백 명이 든 무기가 신기해요. 횃불, 나팔, 항아리. 이제 여러분들 스토리를 아니까 횃불을 항아리에 숨겨놨다가 그 다음에 항아리를 깨면서 나팔을 불어 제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한꺼번에 야습을 해버리면, 야간에 기습을 해버리면 적들이 어때요? 깜짝 놀라겠죠. 대략 그림이 그려져요. 성경에서는 주로 이런 야간에 기습을 하고 이렇게 소리를 내고 불을 밝히잖아요. 그러면 서로들 적인 줄 알고 서로들 찔러요. 그냥 막 내 앞에 뒤에 살 것 없이 겁이 나니까, 내가 살아야 되니까 옆이고 앞이고 뒤고 다 찔러 그냥. 그러니까 서로들 자기네들 편끼리 그냥 막 찌르고 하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여기서는 계속 북치고 나팔 불고 시끄럽게 하기만 해도 자기네들끼리 막 서로 찔러 죽이는 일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전쟁이 숫자로 된 것 아니었죠? 무기로 된 것도 아니었었어요. 그러면 전략으로만 됐을까요? 여러분, 전략에는 한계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 어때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두렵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그들이 항상 이스라엘을 비아냥거리면서 하는 말이 너희의 군사력 이야기한 적 없어요. 너희의 무기 같은 거 얘기한 적 없어요. 항상 이 사람들이 비아냥거리는 것들은 뭐냐면, 니네 하나님 잠자는가 보다, 니네 하나님이 이제는 니, 니네 편 안 들어주나 보다, 항상 이거였었어요. 그러니까 다윗과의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을 자극하는데 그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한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은 가장 두려워하는 대상도 하나님인 거예요. 어, 그런데 싸워보니까 우리가 계속 이겨. 어, 별일 아닌 것 같아. 이스라엘 이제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더 이상 지켜주지 않는 것 같아. 그래서 자고하고 자만하고 교만하고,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확 예, 임하시니까 전쟁의 판도가 다 바뀌는 거예요. 승승장구하고 있다가 그 꼬마 소년이 나와서 물맷도 휘두르고 있는 모습이 얼마나 웃겨요. 근데 그 순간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그 작은 소년의 그 거윗 골리앗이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서 볼 때 그들이 밤에 기껏해야 요 세 개 가지고 와서 전쟁을 한다고 하는데 누가 보면 한심, 한, 한심하죠. 칼도 없이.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준비시킨 대로 그것만 가지고도 이 전쟁에 능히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재미난 것은 아까 삼백 명 고를 때에 뭐라 그랬어요? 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만한 사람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만한 사람들. 그러니까 방법부터 동의한 거예요. 어? 하나님이 이거 가지고 나가시래. 어, 그래? 그럼 그거 갖고 나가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나가려면 칼이라도 주고 <laughs> 나가셔야지. 이런 얘기하는 사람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런 사람은 틀림없이 칼이 있어서 이긴 거라고 분명히 얘기할 사람이니까. 그런데 누구도 횃불과 나팔과 항아리로 우리가 이겼다, 누가 이런 말을 하겠어요? 이것은 너무나도 뻔한 결과잖아요. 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구나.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이러한 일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별것 아닌 거 가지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경험하는 것이 진짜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홍해를 가를 때 어떤 기계에 펌프 갖고 와갖고 하루 종일 <laughs> 홍해물을 퍼낸 거 아니잖아요.
믿음으로 된 것 아니겠습니까? 요단강을 건널 때도 그랬고 여리고를 점령할 때도 그랬고 우리 인생이 다 그렇습니다. 단지 조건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준행할 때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전쟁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제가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복 주시고자 하는 선언이었다는 거예요. 그 앞전에는 뭐예요? 계속 수탈을 당한 거잖아요. 우상 섬기고 하나님 말씀 잘 안 지켜서 계속 수탈을 당하는데 기드온을 세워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기게 하셨어요. 그 이기게 하신 것이 뭐냐면, 예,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면 주겠다고 하신 약속이었었어요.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릴게요. 레위기 이십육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그리고 세 가지 복을 선언하고 있어요. 일. 철 따라 비를 내려 땅의 소산을 얻음으로 배불리 먹고 땅에서 안전하게 거주하게 하시겠다. 이 약속 해주셨어요. 두 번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사나운 짐승을 제하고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랬어요. 세 번째, 다섯이 백을 쫓고 백이 만을 쫓는다. 기억나시죠? 예, 이러한 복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다섯이 백을 쫓고 백이 만을 쫓는. 예, 근데 그 이상이에요. 한번 계산해 봅시다. 우리 에, 삼백 명에 십삼만 오천이니까 백 명당 몇 명이에요? 계산 안 되시는가 보다. 한 사만 명 조금 넘죠? 그죠? 백 명당 사만을 쫓아버렸네. 성경에는 백이 만을 쫓는다 그랬는데 기드온의 경우는 만이, 만이, 아니 그러니까 백이 사만 이상을 쫓아냈다니까요. 이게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고 뭐겠어요. 중요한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했을 때 너희가 받을 복에 대한 선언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복을 주신 거예요. 이 전쟁의 승리로 말미암아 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맛배기를 그들에게 주신 거예요. 봐라, 니네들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삼만 이천 명 모였는데 이만 이천 명 돌려보내고 만 명 중에 구천칠백 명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들, 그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이 원하시는 도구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전쟁에 나갔더니 승리했더라.
백이 사만 이상을 쫓는 역사가 일어났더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준행해서 얻은 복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러한 복이 여러분에게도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